녹화 시작해주세요. 셋, 둘, 하나.
고샷!
샷!
자, 청룡! 휴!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어몽어스는 요렇게 5명만 진행을 할 건데요. 5명이서 어몽어스가 뭔 재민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, 오늘의 아이디어는 무려 우리 노른자분 중에 한 분이 메일로 보내주셨습니다. 일단 컨텐츠 제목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예요. 알겠죠? 일단 스타트 해볼게요. 제가 설명드릴게요. 스타트.
오케이.
마침 제가 살인자가 나왔네요. 어떻게 할 거냐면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제가 방 하나를 골라서 벤트 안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, 여러분들.
네.
네.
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없을 것 같은 방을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건 턴제야, 여러분들. 턴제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만약에 일을 한 다음에 다른 방으로 바로 가시면 안 돼요. 다음 턴까지 기다리는 거야. 자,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저 갈게요. 여기 계세요. 저 방 고르겠습니다. 밑으로 가서.
예.
네.
따다당 땅 따다당. 자,
케빈님 성격을 봤을 때 전기방으로 갑니다.
아니야. 어드민실이야. 왜냐면은 이 주인이라는 이 방송 크루의 헤드라는 그 책임감 때문에 어드민.
아, 그 평소와 같은 권위의식?
그렇지, 그렇지. 평소처럼 우리 부려먹고 막 엎드려 뻗치라 하고 막.
뭐라는 거예요?
나 그때 맞은 가지 피멍 들어있어.
<laughs>
뭘 맞은 거 피멍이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이 상태에서 방을 하나씩 고르세요. 흩어지세요.
아, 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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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랐나요?
예.
골랐습니다.
자, 고른 화면 다 보여주시고. 실패했다, 젠장. <laughs>
<laughs>
각자 방에서 일하세요. 네.
네.
잘못 골랐네. 이렇게 해서 일이 다 끝나면 나의 패배, 살인자의 패배. 그 다음에 일 다 끝내기 전에 1대1이 되면은 살인자 승리입니다. 아시겠죠?
오케이.
오케이.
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시 들어갈 테니까 다시 아까 그 지점에 모이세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어디를 골라볼까나? 일이 가장 많은 곳을 골라볼까나? 아니면은 조금 일이 없으면서도 허를 찌를 수 있는 부분을 골라볼까나? 어디로 갈까나? 자, 고르세요, 여러분들.
어, 벌써?
예예,
어, 벌써?
왠지 일렉트릭에 있을 것 같은데.
고르세요, 고르세요.
아니야. 내가 봤을 때는 케빈 형이 무의식적으로 자기 그 권위의식 때문에 어드민실로 갔을 거야.
바바바바바바바바. <laughs> 무슨 권위의식이 있냐고 내가.
<laughs>
아니, 오해할 말 하지 마세요, 우리 노른자들. 진짜 나는 그런 권위의식 세우지 않는다고요. 자, 그러면 다 골랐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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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의도랑 다른걸?
<laughs>
<laughs>
이상하다. 왜 만날 수가 없지? 자, 그러면은 일하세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 다 하셨으면은 바로 다음 방 고르세요.
아, 바로요?
아, 예.
예, 바로 고르세요. 저 그새 이동했거든요. 아무도 저 못 봤거든요. 바로 일 고르십시오.
따라란 따라란.
자, 방 골랐나요?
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쿵짜짜 쿵짜짜.
잠시만요.
따라따라따라.
안녕.
같이 있자, 준식아.
그러자.
자, 그러면은 일단 방 다 고르셨으면은 시작하도록 할게요.
네.
네.
아!
저기 갔다.
아, 난 살았구만.
일해, 춘식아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못 가.
아!
올라와, 올라와. 규칙이야.
잠깐만, 케빈님.
네.
저랑
괜찮아. CN이만 죽었잖아. 괜찮아.
뭐래? 빗솔님도 죽었어.
아니야?
자, 그러면은 <laughs> 자, 모이세요. 그 카페테리아 위쪽으로 모이시고, 유령분들은 이제부터 자유롭게, 유령분들은 지금부터 자유롭게 일하시기 바랍니다.
예.
유령분들 자유롭게 일하시고. 두 분 살아계시는구나. 자, 그러면 어디 보자. 뭐야?
어?
투디 형이 나갔어요.
튕긴 거야?
튕겨버렸고.
아유, 내가 <laughs> 그 오랜만에 이길 수 있는. 아, 어쨌든 여러분들 아시겠죠? 어떤 방식인지.
오케이, 오케이.
신박하죠? 자, 그러면은 한 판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머?
설마
여러분들 흩어지세요? <laughs> 아니, 위로 올라가세요?
이 녀석인가?
아, 근데 이거 일이 너무 저거하다.
네.
길다.
아, 오늘따라 이렇게 자꾸 살인자가 걸려주면 기분이 너무 좋잖엉.
3, 4, 5, 6. 나 8군데 가야 돼.
<laughs> 그동안 잘 피해서 할 수 있을지 한번.
제가 봤을 때 여러분,
빠라바라바빠.
케빈님은 또 이 admin실 갔을 겁니다. 이유는 말 안 해도 알죠?
어?
약간 처음에는 외진데라니까? 저기 뭐 내비게이션 아니면 리액터 이런 데 갔을 거야.
그냥 생각하지 말고 다 똑같아, 이거. 니가 어떻게 알아.
그래, 어딜 가건 죽어.
그냥 가.
아, 뭔 소리야, 그런 건 아니고.
야, 그래, 나만 안 죽으면 돼. 알아서 살아.
뭘 머리를 쓰려 그래.
다 정했나요?
인정? 에.
네.
에이, 일하세요.
네.
에이.
나만 살면 되지요. 나만 살면 되지요.
자, 그러면 저 정할게요.
예.
네.
만나고 싶은데 이런
두둥 탁.
뭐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
식으로
좀 길게 이동하나 보다.
자, 고르십시오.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리는구만.
야, 잠깐만, 난가?
<laughs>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려.
여기 있어야겠다.
다 골랐나요?
예.
진짜요?
예.
네.
아유, 일하세요. 아유.
<laughs>
아, 한 명이 안 걸리네 이거 뭐야. 자, 일단은 이번에는 저쪽 아주 중요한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.
중요한 곳?
자, <laughs> 이동하세요.
쭉 돌아가면서 그냥 해야지.
빗솔님 저희 같이 일렉트로닉 가죠?
아,
어때요? 둘이서?
저 거기 일이 없어요.
아, 진짜요? 나 혼자 가야 돼? 나 혼자 가는 건 좀 무서운데? 그래?
혼자 가세요.
알았어요.
<laughs> 저 일이 없어요, 일이.
굉장하시네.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.
다 골랐나요?
아니요!
예.
예, 예, 예.
다 고른 거 맞아요?
아니에요. 골랐어요.
자, 그러면은 예, 일하세요.
예, 골랐어요.
에이, 정말.
<laughs>
네, 예.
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. 아! 치킨이다!
뭐라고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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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Electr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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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D 나 저기 일이 없어서 안 갔는데. <laughs>
아직 일이 반도 안 됐네.
아, 잠깐, 일 좀 빨리 해, 다들.
<laughs> 열심히 하고 있다고.
자, 그러면은 자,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나. 자, 골라주세요, 여러분.
나 이번 턴에 왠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. 뭔가 불안해.
자, 다 골랐나요?
야.
네, 네.
아쉽군요. 일하세요.
아.
아, 깜짝이야!
왜?
제가 사신으로 있었습니다. 어서와. 지옥이야.
과연 어느 방이었을까?
연비야.
자, 이제 유령분들은 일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.
연비야.
어?
어차피 둘 중에 한 명 죽으면 끝나니까 같이 댕기자. 어때?
좋아. 내 감 믿고 한번 갈래? 아, 왜냐면 내가 이쪽에 일이 두 개나 있어.
이쪽이야, 이쪽이야?
<laughs> 일이 두 개나 있다.
<laughs>
아, 잠깐만. 이거 너무 힌트였나 봐.
<laughs> 일이 두 개나 있다라.
야, 그러면은 일 없는 쪽으로 가자. 어때?
일 없습니다.
반대쪽으로.
이쪽으로 가자, 이쪽으로.
이쪽으로?
이쪽으로 가자. 여기, 여기, 여기.
나 그쪽에 일 없는데?
저 골랐습니다.
너 어디로 가고 싶은데?
아, 여기 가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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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내가 아까부터 계속 여기를 얘기해서 형이 여기 안 올 거란 말이야. 여기, 여기, 여기.
나 여기 일 없는데? 너 일 있냐?
나 일 있어, 나 일 있어.
아, 두 분 되게 보기 좋아 보이세요.
아니.
<laughs> 잠깐 안 사람 바깥 사람에 잠깐.
<laughs>
<laughs> 잠깐, 잠깐 복귀.
<laughs> 잠깐 볼게, 잠깐 볼게.
오늘 저거 뭐냐, 포켓몬 들어있는 날이거든요?
잠깐 열애설, 잠깐 열애설. 골랐나요?
네.
예.
아, 뭐야? 아, 일하세요. 아, 이거 어디 있었지, 얘네?
유후!
호호.
봐봐, 내가 하도 막 이렇게 admin실 갔을 거다 했으니까 안 오는 거 봐. 무의식적으로 이게 안 오게 된다니까.
아, admin실에 계셨구나 이분들.
야, 올라가.
여기 계시네.
<laughs>
에, 가세요 가세요.
<laughs>
깜짝이야.
에, 가세요 가세요.
깜짝이야.
가세요, 올라가세요. 예, 쭉 올라가세요.
도망쳐.
네네네. 자, 그러면은 저 정했습니다. 움직이세요.
자, 믿어볼게.
바로 여기야.
아, 나도 여기 일 있어.
그지 그지. 역시 뭔가 이게 잘 맞는다니까 이게.
아이 또.
뭐야? 지금 정한 거예요 방?
네.
예.
아니 뭐야?
<laughs>
허허.
좋았어, 일하자.
예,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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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꽉꽉 찬다.
일은
꽉꽉 찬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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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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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어디 있었는데?
케빈님, 일 어디 있었는지 알아요? 카페테리아 바로 위에 옆에.
<laughs>
아, 야, 이번에 잡아야 된 거의 마지막인데? 아, 카페테리아 바로. 어? 그러면은 스토리지 남아있는 거 아닌가? 스토리지 이거 장거리 일에다 이거 쓰레기 버리는 거 같은데. 내가 스토리지 있으면 게임 끝나는 거 같은데 연비. <laughs>
이쪽 이쪽 이쪽.
일단 숨어보세요. 일단 숨어보세요.
어?
뭐야?
뭐야 뭐야 뭐야. 뭐야?
연비 누나가 튕겼어요.
아니야! <laughs>
왜 자꾸 튕겨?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What's going on?
이게 무슨 일이요?
아, 스토리지에 일 없었는데.
나 아니다.
누구야?
박수 치는 거 보니까 빗소리인 거 같은데?
접니다.
아, 투디야?
접니다.
자, 그럼 방 고르세요, 투디님. 아, 나 무섭다. 나 진짜 무섭다.
와우.
나 이거 이렇게 되니까 무섭네 이게 은근히.
저 숨었습니다.
빗소라, 우리 같이 갈까?
길이. 응? 오케이. 아까부터 내가 촉이 좋거든?
일단 한 턴 안전한 곳에서 해야겠다 나는. 저 정했습니다.
아, 진짜요? 저 아무도 없나? 아, 아무도 없네.
왠지 있는 것 같은데 쟤?
아, 왜 있는 거 같지 진짜?
저 일할게요.
아, 예, 일하세요.
저 일했어요. 저 일했어요. 예, 예.
아, 진짜 없네.
투디님 숨어주세요.
아, 바로 가세요.
바로 가세요?
어?
오케이.
네, 바로 가세요.
아, 똑같은 곳에서 존버다 내가 봤을 때.
다들 어디 갔었어?
과연 그런 건가? 나는 좀 안전한 곳 위주로 먼저 가려고.
아, 왜 같이 있어?
일단 살아남는 게 우선.
아, 그러니까.
자, 시작해주세요, 투디님.
마피아는 고개를 들고 죽일 사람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무도 없네요.
오케이! 이랬어요, 이랬어요.
왜 카드가 안 긁히지?
한도 초과 아니야? 그냥 그만 긁으라 했지. 아, 진짜 왜 이렇게 맨날 긁고 다닌다니까.
아니야, 지금 방금 긁었어. 제대로 긁었어.
가방 좀 제발 그만 사. 가방 좀.
아니, 가방 몇 개 있다고 그래.
옴보니 옷도 좀 그만 사고 좀. 장롱이 터지겠어.
저기요.
네?
부부싸움 자꾸 하면은 내보내요, 우주선에서.
알았어.
자, 골랐나요, 방?
아, 전 힌트 많이 들은 게 있어서 저 이대로 하겠습니다.
어? 그대로 있는다 얘. 아, 나 이거 떨리는데. 나 여기 너무 불길한데 여기. 투디야, 나 보이니?
케빈님 거기서 하시게요?
아, 잠깐만. <laughs> 에헤이, 겁주지 맙시다. 에헤이.
거기서 하시게요?
아, 잠깐만. 아, 바꿀래요. 한번 바꿀래요.
알겠습니다.
예. 오우씨, 깜짝이야. 오우씨, 깜짝이야. 자, 골랐습니다, 저.
다 골랐나요?
네.
네.
에.
네.
아.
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What's going on? What's going on? What's going on?
이래야겠다.
바꿨는데.
갈 준비됐나 자네?
예, 갈 준비 됐습니다.
마피아는 마음에 들었어.
아니 왜 또 둘이 남았어?
아, 빠각.
저 잃을 거 있습니다.
뭔데요?
빗솔님 admin실 들어와서 admin실 장치 보고 투디 형 있는 거 알고 나갔습니다.
아, 진짜입니까?
어?
가다가 실수로 use를 눌렀는데 내 방에 3명이 뜨더라고요. 나랑 시에나밖에 없는데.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<laughs> 그만.
아, 한 번만 봐주겠습니다. 솔직하게 고백했으니까 한 번만 봐드릴게요.
와, 나한테 말도 안 해줬어.
<laughs> 그러니까.
한 명은 죽어야 되지 않겠니, 시에나?
아니, 말 안 해준 게 대박이야.
<laughs>
말 안 해준 게 대박이었다.
아니, 케빈 형도 글로 갈 줄은 몰랐네.
아니, 최소한의 그 희생자를 줄일 순 있었잖아요. 아, 진짜. 저 심지어 딴 데 갔다가 바꿨는데.
<laughs>
<laughs>
투디님 바로 방 골라주세요.
저는 언제나 똑같은 데 있죠.
진짜로?
아,
얘 어딨지?
진짜 핵 무서워.
잠깐 나와보실 수 있어요? 어디 있는지?
아, 저요?
예.
아니야, 케빈님, 우린 볼 수 있어요. admin실에 보여요.
이번엔 너와 돌아가자.
알았어.
여기 있어, 여기.
예. 아, 예. 고르세요, 두 분. 와, 시에나, 나 방금 진짜 소름 돋았잖아.
나도 저거 눌러보고 소름 쫙 돋았어.
<laughs> 자, 두 분 정했나요?
예.
여기
자, 마피아는 고개를 들고 공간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쓱. 아무도 없나?
응, 없어.
자식.
일하세요, 일하세요.
돌아가자, 돌아가자.
빗솔과 연비의 목숨을 건 우주선 데이트.
아니, 한 개 더 있어.
데이트.
데이트요?
<laughs> 생존 데이트.
생존인데 지금.
데이트 치곤 너무 살벌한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.
<laughs>
자, 일단은 위로 가시고.
아야, 근데 내 거 먼저 가자. 일로 와봐.
아씨.
어?
아!
<laughs> 투디야!
몇 번을 튕겨, 몇 번을. <laughs>
이렇게 해서 연비와 빗솔은 우주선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<laughs>
와.
살아남았는데 기분이 좋지 않아.
와, 기분이 좋지 않아. 아, 뭐야 이거.
차라리 날 데려가지.
<laughs> 자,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. 오늘 서버 상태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요 정도로 마무리를 짓죠.